여기 울산 손두부 맛집인데 여기 직접 두부 담궈가지고 만든다고 해요 여기 태화강에 위치한 곳이고요 저기 숫자 4번 보이시죠 4번이에요 4번 먹거리 골목 넘버가 4번이네요 옛날 순두부랑 소고기 순두부 해물 순두부가 거의 메인인 것 같거든요 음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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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 튀긴 거 아니야? 됐어? 응 살살 치지 깨져 튀긴거 아니야? 괜찮 여기 만 됐어? Thank you